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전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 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주한 자의 정함과 죽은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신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십육 절 말씀부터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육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제자들이 물어봤어요. 하나님의 일이 무엇입니까? 하고 물어볼 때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어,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이것이 바로 여러분이 하나님의 가장 귀하고 존귀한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내 몸과 마음을 드리는 것이잖아요. 십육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날이 저물자 제자들은 바닷가로 내려가 배를 타고 건너편 가버나움으로 향해 떠났다. 날이 이미 어두워졌는데 예수님은 아직 제자들에게 돌아오지 않았다.
육 절, 육 장 바로 앞에 보면은 예수님이 남자만 육천 명, 여자와 자녀들까지만 이만 명을 어린아이 보리떡 다섯 개와 작은 물고기 두 마리로 이만 명을 먹이고 열두 광주리를 남기는 기적을 행했습니다.
남자만 오천 명.
어, 남자 장정만 오천 명인데 이제 여자랑 어린이랑 하면은 한 이만 명으로 추정합니다. 그것이 지금 우리 한국의 품삯으로 계산하면 이천만 원 내 정도의 빵 먹을 것을 만들어서 그 군중들에게 먹였습니다. 그랬더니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이 땅의 왕으로 삼으려고 했어요. 강제로. 예수님이 산으로 올라가셔서 기도가시고 제자들은 가버나움 음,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건너간 것이 지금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때 그 제자들만 건너가는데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 보겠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그때 강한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기 시작했다. 바람이 불어서 배가 이제 뒤집어지는 상황이 왔습니다. 한밤중이었습니다. 네, 그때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 봅시다. 십구 절입니다. 제자들이 배를 저어 사, 오 킬로미터쯤 갔을 때 예수님이 바다 위로 걸어오셨다. 배로 가까이 오시는 예수님을 보고 제자들이 무서워하자 예수님은 그들에게 나다 무서워하지 말아라고 말씀하셨다. 이 요한복음에는 그냥 아, 강한 바람이 불어서 파도가 일어났다 이렇게 나오는데 다른 복음서에 보면은 바람이 너무 강하게 부니까 배가 뒤집어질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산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이 공간을 초월해 보시잖아요. 제자들이 지금 바다로 빠지는 그런 상황이 되니까 예수님이 바다 위를 걸어서 오십니다. 바다 위로, 사람이 바다 위를 걸을 수 있습니까? 절대로 걸을 수 없죠. 그런데 성경에 보면 바다 위를 걸었던 한 사람이 있어요. 뭐 이렇게 뭐 기구를 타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걸었던, 잠깐 걸었던 사람 누구였죠?
베드로.
베드로요. 이 지금 요한복음에는 그걸 생략을 했는 다른 복음서에 보면은 예수님이 바다 위를 걸어오시니까 베드로가 어, 예수님 나도 배, 바다 위를 걷게 해주시라니까 와라 그러니까 잠깐 걷다가 파도가 두려워서 빠졌다고 성경에 기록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오늘 이곳에서 바다 위를 걸어오셨던 것은 하나님이심을 증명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 어떤 종교에서 종교의 지도자가 자연을 초월해서 자연을 다스리고 자연 위에 기적을 행하시며 자연의 법칙을 이제 통과해서 이루신 분 아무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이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바다 위를 걸어서 오셨던 걸 봅니다. 그러더니 제자들이 무서워서 예, 유령인가 했잖아요. 예수님이 나다 무서워하지 말아라. 그렇게 하시면서 이십일 절 보겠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기뻐하며 예수님의 배에 모셔드렸다. 배는 곧 그들이 가, 가려던 곳으로 다다랐다.
그래서 그 제자들이 그러면서 파도가 칠 때 파도를 향해서 뭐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죠? 이곳에는 안 나왔는데 어떻게 말했어요? 예수님이 강풍을 향해서 바다야 잠잠하라고 명령할 때요, 바다가 잠잠해는 기적도 일어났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이곳을 제자들 같이 가버나움으로 건너오십니다. 그럴 때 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이십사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한 장 넘겨서 이십사 절입니다. 군중들은 거기서 예수님도 제자들도 없는 것을 보고 배를 타고 예수님을 찾아 가버나움으로 떠났다. 아까 그 가버나움의 건너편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졌어요? 많은 군중들에게 먹을 것을 예수님이 기적적으로 어, 먹이셨거든요. 그랬더니 더 많은 무리가 그곳에 모인 거예요. 그 다음날. 아, 그랬더니 많은 무리들이 그곳에 가니까 예수님이 안 계셔요. 이게 소문을 들었겠죠. 예수님의 제자들이 배를 타고 건너갔으니 아마 예수님도 그곳에 갔을 거다는 말을 듣고 그들이 이제 배를 타고 건너갑니다. 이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그들은 바다 건너편에서 예수님을 만나 물었다. 선생님은 언제 이곳에 오셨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는 것은 사람들이 많이 봤어요. 근데 그때 예수님은 산으로 올라가셨거든요. 그랬는데 뒷날 가버나움을 가보니까 예수님이 또 그곳에 계셔요. 예수님을 배를 타고 건너간 걸 보지 않았던 사람들이 예수님께 물어봅니다. 예수님은 언제 이곳을 건너오셨습니까? 물었어요. 예수님 어떻게 건너왔어요?
바다 위를 걸어.
바다 위를 걸어서 건너오셨습니다. 근데 밤중에 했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걸 모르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바다 위를 건너오시는 걸 보여주심은 나는 장차 하나님의 아들이다. 자연을 통과하고 포도주를 물을, 물로 포도주를 만들게 하셨던 하나님. 우리는 포도를 설탕하고 담궈서 또 포도주를 이제 통에 이렇게 저장해서 포도주를 만듭니다. 근데 예수님은 말씀으로 물을, 물을 떠다가 갖다 주라고 할 때 그것이 포도주로 변하는 사건이 성경에 나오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초월해서 이룰 수 있는 분인 것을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증거에 보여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비를 내리신다 해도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은 그래 하나님이 비를 내리겠지 믿는 사람도 있지만 뭐 비를 하나님이 내리냐고 또 말한 사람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태양을 만들었다고 말해도 그냥 태양이 스스로 있지 무슨 하나님이 태양을 만들었냐고 보지 않았기 때문에 믿지 않는 자들이 더 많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자연을 움직이며 자연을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계심을 보여주셨잖아요.
이십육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분명히 말하지만 너희가 나를 찾아온 것은 기적을 보았기 때문이 아니라 빵을 실컷 먹었기 때문이다. 더 많은 무리들이 이제 그 다음날 모여드니까 어제 너희들이 빵을 먹었기 때문에 이제 또 그것을 먹으러 온 자들도 있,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처음 믿을 때에 믿음이 없을 때는요, 너무너무 먹고 살기가 힘들어서 하나님 앞에 나오면 먹을 걸 주시나 하고요, 나온 성도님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육이오로 너무너무 힘들어졌을 때 먹을 것이 너무 없었잖아요. 그때요, 교회 나온 사람들이요, 하나님 앞에 와서요, 하나님 먹을 것을 주세요, 빵을 주세요, 떡을 주세요, 밥을 주세요 하고 기도를 많이 했던 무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떡을 주실 줄 믿고 빵을 주실 줄 믿고 나왔지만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옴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점점 점점 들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그 떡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빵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이 땅에서 먹을 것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영생에까지도 영원한 나라까지도 인도하는 것을 이제 알게 되잖아요. 그래서 점점점 우리가 성화됨으로써 하나님의 이제 그 깊으신 뜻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을 보겠습니다. 썩어 없어질 양식을 위해 일하지 말고 영원한 생명을 누릴 때까지 있는 양식을 위해 일하라. 이것이 내가 너희에게 줄 양식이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나를 인정한다는 도장을 너희에게 찍어 주셨다. 사람들이 지금 빵을 떡을 먹으러 지금 나오니까 예수님께서 썩어질 빵, 떡 먹을 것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영원한 생명을 누릴 것을 위해서 그 양식을 위해서 일하라. 영생의 나라를 들어갈 것을 위해서도 일하라고 지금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와서요, 작고 큰 기적을 많이 일으켰어요. 죽은 자도 살리셨고 앉은뱅이도 이루고 소경도 눈을 뜨게 하고 귀머거리도 듣게 하고 벙어리도 말하게 하고 문둥병을 고치시고 바다 위를 걸고 그런 많은 기적도 행했지만 그것을 통해서 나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증거해 주시고 그 다음에 내가 너희에게 남은 영생의 나라, 내가 앞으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완전히 죽고 삼 일 만에 육체가 썩지 않고 다시 살아나서 부활하고 승천할 것이다. 그것까지도 믿어라. 궁극적인 것은 우리가 영생의 나라에 들어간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요, 언제 우리를 하나님이 부를지 모릅니다. 제가 어제 그제 어떤 분을 만났는데 그분이요, 오래전에 어떤 질병이 병원에서 이런 것이 좀 비칩니다. 그러나 진행은 안 되고 지금 멈춰 있습니다. 그러나 언제 때가 되면 그것이 만약에 진행되게 되면은 이제 에, 건강이 안 좋습니다. 요즘 막 굉장히 무리를 많이 했대요. 그냥 일을 너무 많이 하니까 갑자기 어깨가 아프고 그래가지고 그냥 폐렴이 왔는데 예, 가니까 예전에 그 멈춰있던 것이 좀 진행됐습니다.
그분은 이러는 거예요. 내가 이제 이게 진행되면은 오 년 안에 갑니다. 오 년 동안 나는 이제 직장을 그만두고 집을 잘 이래 단돌이 해놓고 우리 아내와 자녀들이 잘 살 수 있도록 준비해놓고 갑니다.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성도님, 교회를 안 다니시니까 성도님 기적이란 게 있습니다. 하나님의 앞에 와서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적이란 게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세계에서 가장 가장 큰 교회를 하셨던 조용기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신데, 그 목사님은 폐가 완전히 한쪽이 없어지고 피를 청년 때 토하고 한쪽이 지금 삼분의 일밖에 없는데도 완전히 사형 선고를 받는 사람이었는데 하나님 앞에 와서 기도했더니 성경을 매일 읽다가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걸 깨닫고 그때부터 기도하다가 기적적으로 그 병을 치료하고 세계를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던 목사님이 있는데, 그분은 그냥 팔십, 구십 다 돼도까지 살았잖아요. 열 몇 살, 스무 살 안에 죽어야 되는데 하나님이 기적을 베풀어 생명을 연장해 주는데, 그게 믿음의 기도를 드리면 그런 일이 벌어지죠. 이제 육십 좀 넘었으니까 하나님 앞에, 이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열심히 기도하면 오늘 성경에서 나온 기적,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요 날마다 묵상하고 읽는, 읽을 때 깨달음이 오는 것입니다. 얼마나 하나님 말씀은 귀한 영원한 생명의 양식을 위해 일하라 이렇게 말하십니다. 그랬더니 질문을 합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려면 무엇을 해야 됩니까? 여기서 하나님의 영원한 누릴, 생명을 누릴 양식을 위해서 일하라 그러니까, 그러면 그 하나님의 일을 하려면 뭘 해야 되냐고 이제 질문을 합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명답을 말해 주십니다. 여러분, 이 말은 여러분이 깊이 마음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오늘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일이 있어요. 그 하나님의 일이 무엇인가를 정답을 말해주는 거예요. 이것은 여러분이 딱 마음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하냐고 하니까 이십구 절 아주 아주 귀중한 말씀을 해주십니다. 이십구 절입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하나님의 보내신 이가 누굽니까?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 하나님의 아들 이 땅에 보냈는데 예수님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믿는 것이다. 예수님이 이제 장차 부활하고 승천한다고 이제 보여주신 것을 믿어라. 그럴 때 너도 부활하고 승천할 것이다. 예수님은 왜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하나님이신 분은 죄가 없어요. 하나님은 죽으실 이유가 없습니다. 그런데 처녀 마리아에게 이 땅에 태어나가지고 예수님은 삼십삼 세에 죽으셨어요. 왜 죽으셨어요?
나의 죄.
나의 죄, 우리 인류의 죄, 믿는 자의 죄를 대속, 대신 용서하시기 위해서 죄값은 사망, 죽음이기 때문에 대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이천 년 전에 용서해 놓으셨습니다. 여러분. 과거입니다. 과거. 다 놓으신 것을 믿는 자가 믿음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보내신 일을 믿는 거야. 예수님을 믿는 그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그러니까 어떠한 종교 속에서도 오직 예수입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이 오직 하나님과 예수님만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하잖아요. 근데 요즘은 다원주의자는요, 다 길이 있다고 말합니다. 불교도 착하게 살면 길이 있고 마호메트도 길이 있고 어? 원불교도 길이 있다. 아닙니다. 길이 아닙니다. 거기는 오직 하나님만이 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보내시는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말합니다. 오늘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고 그 아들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인 걸 믿기 때문에 여러분이 육 일 동안 세상에 일하다 그 일을 중단하고 오늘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내 몸과 마음, 내 시간을, 내 정성을, 내 마음을 하나님께 올려드리잖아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으시는 것입니다. 삼십 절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보고 당신을 믿을 수 있도록 당신이 보여줄 만한 기적이 무엇입니까? 당신이 무슨 일을 하겠느냐는 말입니다. 또 사람들이 또 기적이 뭐냐고 또 물어봐요. 예수님은 수없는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또 기적을 또 베, 보여달라고 말하니까 그때 예수님이 어떻게 말씀하셨는가 봅시다. 음, 삼십이 절로 보겠습니다. 내가 분명히 말하지만 하늘에서 양식을 내려 너희에게 준 것은 모세가 아니다. 오직 너희에게 하늘의 참된 양식을 주시는 분은 오직 내 아버지시다. 성경에 예수님이 오기 전까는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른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예수님은 나의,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라고 말씀했고, 또 예수님이 세례받을 때 하늘의 공중에서 세례, 소리가 났었잖아요. 공중에서 소리가 나면서 이는 너희들은 이를 믿으라. 이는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다 하고 또 말해 주셨어요. 그 하늘에서 공중에서 믿으라 하나님의 아들이다 말을 세 번을 해주셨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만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렀고, 참 예, 예. 예수님은 하나님의 진짜 아들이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양자가 되는 거예요. 양아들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붙어서 하나님 아버지 앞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자만, 예수님의 표가 있는 자만 들어간다는 것을 지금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삼십삼 절입니다. 하나님의 양식은 하늘에서 내려온 자가 세상에서 생명을 주는 바로 그것이다. 하늘에서 내려온 자가 누구예요? 예수님. 예수님은요, 성령.
이 땅에 사람의 씨가 없습니다. 남자가 없습니다. 우리는 아버지가 있습니다. 아버지로 인해서 이 땅에 태어났지만 예수님은 이 예수님이 이제 예수님이 태어나고 마리아가 요셉과 결혼했어요. 근데 결혼한 그 요셉이 아버지가 아니에요. 마리아와 요셉 사이에 또 자, 아들도 낳고 딸도 낳았지만은 예수님의 아버지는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입니다. 성령으로 태어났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나는 하늘에서 내려왔다. 이렇게 말합니다. 삼십사 절 주님은 그런 양식을 항상 우리에게 주십시오. 삼십오 절 그때 예수님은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내가 바로 생명의 빵이다. 내게 오는 사람은 굶주리지 않을 것이요 나를 믿는 자는 절대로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우리도 개역성경에는 나는 바로 생명의 떡이라고 말합니다. 근데 지금 성경은 영어 성경을 한글로 번역했기 때문에 미국은 빵을 먹기 때문에 내가 바로 생명의 빵이라고 지금 말했습니다. 우리나라는 밥을 먹고 <laughs> 떡을 먹은 게 생명의 떡이라고 번역되어 있는데 양식이죠. 양식. 양식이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한 양식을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비를 내리시고 공기를 주시고 오늘에게 건강을 주시고 농사를 지을 수 있는 재능을 주시고 이제 소득을 일으킬 수 있는 능력을 주셔서요. 오늘 이 땅에서요 먹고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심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한번 보겠습니다. 삼십구 절에 한번 읽어봅니다. 삼십구 절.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은 그분이 내게 주신 모든 사람을 하나도 잃지 않고 마지막 날에 나를 다시 살리는 그것이다. 우리가 하나님과 예수님을 믿는 건요, 마지막 날 영생의 나라에 들어가는 거예요. 창세기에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람을 만들었다 그랬거든요. 코끼리를 만들고 토끼를 만들지 않았어요. 오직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사람만이 옷을 입고 사람만이 이제 말을 하고 사람만이 다스리는 권세를 줬잖아요. 사자고 토끼고 다 먹을 것만 먹잖아요. 육의 것만 먹고 살아요. 그러나 그들이 생각하고 도구를 만들고 사람이 또 어, 요즘은 원숭이가 진화돼가지고 사람이 됐다고 말한 사람도 있잖아요. 그러나 원숭이가 도구를 만들고 쓰는 거 없잖아요. 그죠? 원숭이는 굉장히 미련하대요. 원숭이를 잡으려면요, 저기 뭐 필리핀 같은 나라는요, 나무 상자에다가 바나나를 넣어놓으면 원숭이가 구멍을 조그맣게 해놓은데요. 겨우 손 주먹 들어가게 이렇게 조그맣게 해놓으면 원숭이가 그 바나나를 딱 잡으면요, 이 바나나를 놔야지 이 손이 빠져갖고 도망을 갈 건데 주인이 잡으러 오면요, 그 바나나를 한번 잡으면 절대 안 난다네요. 그 바나나가 커가지고 이 손이 커지니까 못 나와가지고 잡힌다네요. <laughs> 지혜롭지 못하잖아요.
근데 그게 우리 조상이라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죠? 음. 우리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 창세기부터 도구를 만들었고, 하나님이 옷을 지어 입히셨고, 농사를 지었고, 하나님이 우리가요, 지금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태초부터 그런 능력과 권세를 주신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하나님 형상 인간을 만들게 이 백 년 살다가 죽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은 그건 아닙니다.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영생의 나라, 영원히 사는 존재 안에 하나님의 본향의 집, 우리의 본향의 집 천국으로 들어간 것이 하나님의 진짜 목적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그것이라고 말합니다. 사십 절을 보겠습니다. 사십 절. 사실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사람마다 영원한 생명을 얻을 것이다. 그리고 나는 마지막 날에 그들을 다시 살릴 것이다. 하나님의 뜻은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믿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돼요. 그리고 우리 인간이 이 땅에서 반드시 육체가 죽습니다. 그러나 그 마지막 날 다시 영원히 영생의 날에 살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게요, 축복 중에 최고의 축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 때요, 때로는 넘어지기도 하고, 요즘 막 어디에 불이 나서 지금 난리잖아요. 집이 막 타고 막, 막 집이 타버린 사람 하루아침에 이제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러면 그 두 가지 부를 거예요. 아이, 나는 이제 끝장이다 하신 분이 있을 거예요. 그러나 또 어떤 분은요, 아무것도 없어도 내가 다시 일어설 수 있다고 또 희망을 가지고 다시 일어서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 때에 힘들고 어려운 곤고한 일이 있다 할지라도요, 하나님을 의지하고요, 반드시 다시 일어서는 그러한 희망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사십일 절입니다. 예수님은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빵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수군거렸다. 하늘에서 내려왔다니까 수군거렸다요. 뭘 수군거렸는가 보겠습니다. 사십이 절. 이 사람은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니냐. 그의 부모를 우리가 다 아는데 어떻게 하늘에서 내려왔다고 하는가 하였다. 다른 사람들은요, 마리아가 성령으로 예수님을 잉태한지 아무도 모릅니다. 몰라. 모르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냥 음, 마리아하고 둘 사이에서 예수님이 태어난 줄 알고, 아니 그게 아버지 예, 요셉이 있는데 어떻게 하늘에서 내려왔다고 지금 말하냐고 이해를 못합니다. 이해를 못. 그래서 그들은 서로 수군거렸다고 말합니다. 사십삼 절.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했다. 너희가 서로 수군거리지 말아라. 이 수군거림을 다 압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사십사 절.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어주지 않으면 아무도 나에게 올 수 없다. 그리고 오는 그 사람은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릴 것이다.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를 부르지 않냐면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없어요. 우리는 누가 친구가 가자 가자 해서 온 것 같아도요, 아닙니다. 제가 어, 지난주에요, 어, 어떤 사람이요, 하여튼 삼십 년 전부터 예수 믿자 그랬어요. 예, 절대요. 다음에 갈게 다음에 하는데 아직도요 절대 믿을 생각이 없더라고요. 성경책을 하나 현대인 성경을 줬는데 전화를 했더니 아, 너무 재밌대요. 신약을 읽고 있는데 너무 재밌다 그러더라고요. 아마 그 성경을 다 읽고 나면 예수님은 하나님을 알게 될 것 같아요. 사십오 절 보겠습니다. 예언서는 그들이 모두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을 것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다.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배운 사람 모두 나에게로 온다. 구약의 예언서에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건데요. 그 구약의 모든 예언서가 다 예수님에게, 예수님에 대해 기록됐다는 것입니다. 사십육 절입니다. 이것은 아버지를 본 사람이 있다는 뜻이 아니다. 오직 하나님에게 온 자만 아버지를 보았다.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를 본 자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온 예수님은 우리 사람들이 봤잖아요. 그죠? 이 땅에서 보았기 때문에 그 본 사람들이 목숨을 걸고 이 복음의 기쁜 소식을 전하다고, 그것이 수천 년을 내려와서 이천이십오 년이 되니 우리 앞에까지 온 것입니다. 사십칠 절 읽겠습니다. 내가 분명히 너에게 말하지만 나를 믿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가졌다. 여러분이 이제 죽어도 살고 살아도 살고 여러분이 영원히 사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오늘 예수님을 하나님 앞에 나온 것은요, 영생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오늘 누구를 만나든지 내일 일주일 동안 육 일 동안 누구를 만나든지 복음의 기쁜 소식을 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그 복음의 기쁜 소식을 듣는 그 사람이요, 언제고 내가 죽음이 닥칠 때요, 아, 내가 천국에 가야 되겠다는 그런 소망을 가지고 마지막에 하나님 앞에 나올 자들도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무화과 나무를 저기 학교 옆에서 어떤 어르신이 좀 줘가지고 엊그저께 제가 선물을 가지고 갔어요. 어, 가지고 드리면서 예수 믿으십니까? 아이고 어렸을 때는 믿었는데 지금 안 믿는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프시지 않으니까 남편은 안 아프고 아내는 지금 밭에 갔는데 많이 아프다 그래요. 제가 비 온 날 와서 만져드리고, 예, 올게 온게 오라 그러더라고. 이게 그때 가면 이제 전도하려고 그래요. 어렸을 때 다녔으니까 아마 선택한 백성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서 다시 전도해서 마지막에 천국에 있으니 주님 앞에 갑시다. 영생의 나라 복음을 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을 하나님 부르신 목적이 영원한 영생의 나라에 자녀된 것을 기뻐하시고 때를 어떤지 못 어떤지 누구에게도 이 기쁜 소식을 자랑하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의 일이 무엇이냐고 제자들이 물었을 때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자 예수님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는 영생의 나라가 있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영원한 생명의 나라에 우리가 들어가 영원히 영원히 하나님의 아버지 삼아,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 나의 참 신랑을 삼아 영원한 생명의 나라에서 영생토록 사는 게 하나님 우리에게 향하는 뜻입니다. 그 뜻이 만 백성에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오늘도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